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오십육 쪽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셋째 해에 여-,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게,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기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또 도우심의 능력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삶에 평안함이 있길 원하고 평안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우리가 또 느끼고 고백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평화의 시기가 삼 년 동안 지속이 됐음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합이 하나님 앞에 온전했기 때문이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우리가 바꿔서 말하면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평안함이 나의 경건함을 증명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다가 해결이 되고 평안함을 누리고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나의 어떤 경건함을 또 나의 신앙의 신실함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합도 삼 년의 평안함을 누렸습니다. 또 우리가 눈을 들어서 세상을 바라볼 때 악한 사람들은 다 고통 가운데 사느냐? 아니지 않습니까? 악인의 형통함을 보기도 하고 악인의 평안함을 우리가 보기도 한다라는 거죠. 내가 지금 평안하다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구나, 우리가 스스로 만족해서도 안 되고 교만해서도 안 되고 자만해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평안하거나 또는 어떤 승, 성공을 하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된다고 해서 그것이 나의 어떤 신앙의 증명이다, 또 나의 신앙의 어떤 점수다, 우리가 그렇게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때로는 고난과 환난을 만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있다면, 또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삶이 된다면, 우리가 그 속에서부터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수 있는 신앙이 있다면 그것이 더 우리에게 유익함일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평안하셔야 되고 하나님 주시는 형통의 복도 누리셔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교만하고 자만하거나 착각에 빠지지는 말아야 된다라는 말씀, 당부를 먼저 드리는데요. 오늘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라고 평화의 시기가 왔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셋째 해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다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찾아갔는데 이스라엘 왕의 이름이 나오질 않습니다. 이스라엘 왕의 이름은 이십 절 이후에 나옵니다. 그 이름이 무엇이냐? 아합입니다. 여전히 아합이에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왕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고 여호사밧이라는 유다의 왕의 이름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여호사, 여호사밧이라는 이름 자체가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아합의 이름은 나오지 않고 여호사밧의 이름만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이십이 장의 전체적인 말씀의 결론은 어디를 향해, 어디를 향해 가고 있겠습니까? 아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향하고 있지 않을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겠는가 라고 말합니다. 유다는 동쪽에 있었던 어, 도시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야, 그 땅 우리 땅인데 이거 그냥 내버려도 되겠느냐? 그거 우리 찾아오자 라고 말합니다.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 싸우시겠느냐 묻습니다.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습니다 라고 이 아합의 의견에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오 절에 이렇게 말하죠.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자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 빼앗긴 땅을 찾아오는 거 당연한 일이죠. 또 어찌 보면 해야 될 일 하는 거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당연한 일이고 해야 할 일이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런가 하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런가. 반대로 하기 싫어요. 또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하지 말아야 될 일 같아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하지 말아야 될 일이겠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가 있다, 생각해 봐야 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먼저 하나님께 묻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물을 때는 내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거기에 집중하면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나에게 응답하신다라는 잘못된 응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할 때는 내 생각을 내려놓는 게 참 중요합니다.
아멘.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사실 그렇게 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내 생각이 들어가게 되고 내 판단이 들어가게 되고 내 욕심이 들어가게 되고 내 주장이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결론을 내려놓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을 때 이 일을 내가 왜 하고 싶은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또 내가 하기 싫은 일이 있을 때 이 일을 내가 왜 하기 싫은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해야 될 일이고 또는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일이라면 우리는 그렇게 가야 되죠. 그런데 내 욕심 때문에, 내 생각 때문에 우리가 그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나 또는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될 일은 오히려 해야 될 것이고 해야 할 일은 하지 않아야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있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오늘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말한 겁니다. 우리 생각 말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한번 묻자라는 거죠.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긴 하지만 먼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자라는 겁니다. 먼저라고 말하죠. 우리의 생각이 먼저 들죠. 그러나 그 우리의 생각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한번 구할 수 있어야 되지 않는가? 여호사밧이 묻는 겁니다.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를 몇 명 모읍니까? 육 절에 사백 명쯤 모았다 그랬어요. 상당히 많은 숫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성경에서 숫자를 보니까 이게 별로 이렇게 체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선지자 사백 명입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목사님들 사백 명을 불러 모은 겁니다. 목사님들 사백 명, 이 숫자는요, 우리 충북연의 목사님들 다 불러 모은 숫자랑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많은 이제 선지자들이 모인 건데, 이 선지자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냐, 내가 거기 전쟁하러 갈까 말까 물은 겁니다. 그랬더니 이들이 올라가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실 겁니다 라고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사백 명이 모여서 이 전쟁 해도 됩니다. 이 전쟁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그 땅 주실 겁니다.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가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가겠다라는 생각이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가겠다는 생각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호사밧이요, 칠 절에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사, 여호와의 선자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요. 지금 뭐가 사백 명이 다 간다고 가라고 하는데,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호사밧이요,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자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라고 말해요. 자, 말씀을 육 절과 칠 절을 비교해 보면 육 절에서는요, 그냥 선지자 사백 명입니다. 그냥 선지자 사백 명이고요. 칠 절에서는 여호와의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말씀을 설명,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목사님 사백 명, 하나님의, 하나님이 세우신 목사님 사백 명, 이건 다르다라는 거죠.
장로님 사백 명, 하나님이 세우신 장로님 사백 명, 이건 다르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그냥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목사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장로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권사가 되어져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 절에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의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요. 여기 사백 명 말고 미가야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왜 안 불렀느냐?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는 있으나 그래요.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합니다. 미가야를 안 부른 이유가 뭡니까? 흉한 일만 얘기하니까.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말해주는 게 아니라 들으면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화나는 얘기를 하니까 안 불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달다. 그 말이요, 나에게 다 듣기 좋은 소리만 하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와 책망 듣기를 즐겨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한다 잘한다 이 말씀이 아니라 멈춰야 된다 말씀하실 때 우리가 멈출 수 있는, 또 하나님께서 가라 하실 때 갈 수 있는, 그것이 내가 멈추고 싶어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가고 싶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귀가 열려져야 되고, 때로는 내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일만 시키십니까? 라는 생각이 들지라도 그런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잘한다 잘한다 이것이 아니라 너 지금 잘못하고 있어. 가는 방향이 잘못됐고 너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하지 못하고 있어. 우리를 책망하실 때 우리가 그런 말씀에 귀를 더 기울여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갈 수 있는 삶이 되어져야 되는데 오늘 아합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말이 뭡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경고하고 계셨는데도 아합은요, 자기 가고 싶은 길을 갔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시는데 아합은 하고 싶으니까 하는 겁니다. 멈춰라 하시는데 가고 싶으니까 계속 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책망 앞에 겸손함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경고 앞에 두려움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구 절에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릅니다. 말합니다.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내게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 앞에서 뭐 하고 있습니까? 예언하고 있어요. 이 사람 지금 무슨 말 하고 있겠습니까? 가서 싸우세요. 이깁니다. 이 말을 하고 있었겠죠. 그 중에 십일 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하나의 퍼포먼스를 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아합 왕이 이런 철 뿔로 아람 사람을 찔러서 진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백 명은 승리할 겁니다. 가십시오. 승리할 겁니다. 하는데 거기다 시드기야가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앞에서 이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가서 전쟁해야 될 것 같고 이길 것 같은 마음이 들 수 있겠죠. 십이 절입니다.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러분, 사백 명이 거기서 외치고 있는 겁니다. 분위기가 어떻겠습니까? 뭔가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이 전쟁에 나가면 승리할 것 같고 그런 마음이 들겠죠. 여러분, 그러나 큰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변의 환호에 우리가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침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려져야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화려함에 유혹될 수밖에 없고요. 세상의 성공에 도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에서 진짜 하나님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 음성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진짜와 가짜는요, 시간이 지나면 드러납니다.
아멘.
진짜와 가짜는요, 시간이 지나면 드러날 수밖에 없죠. 사백 명이 환호하고 외치고, 여러분 이게 오래 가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화려함은 금방 지나갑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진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아멘.
그 말씀이 때로는 우리를 책망하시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듣고 깨달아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아합 왕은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주여,
거짓된 하나님의 음성에 마음을 뺏겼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소리에 마음을 뺏기지 아니하게 하시고 세상의 화려함에 도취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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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 이끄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기도드리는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내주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붙잡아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걸어가는 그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시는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주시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